오늘 유다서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만고 전부터 이제와 세세에 있을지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즘 인공지능이 참 발달이 많이 됐죠. 그래서 챗 GPT에게 교회의 미래에 대해서 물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챗 GPT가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교회가 세상에 기대가 되는 그런 교회가 될 것인지 아니면 외면을 받게 되는 교회일지를 생각해 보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 정말 우리가 이 시기에 우리 한국의 교회가 정말로 세상으로부터 기대감을 갖고 있는 교회가 교회인지 아니면 세상으로부터 외면을 받고 있는지 정말 그런 심각한 그런 지금 상황에 우리가 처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목회를 하는 목사님들조차도 우리 한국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많이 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교회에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부정적인 그 이미지 속에 함몰되어져 가서는 안 되겠다라는 거죠. 항상 교회는 어려울수록 그 어려움을 해결해서 새롭게 거듭나는, 그리고 새롭게 변하는 그러한 교회로 성장해 왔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새롭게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기본 자세가 잘 되어 있어야 되겠다는 거죠. 운동도 기본이 갖추어져 있지 않으면 실력이 늘지를 않습니다. 모든 운동이, 그래서 처음 운동을 가르칠 때는 뭐요? 기본 자세부터 가르쳐요. 폼부터 가르칩니다. 그래서 그 기본 자세가 잘 되어 있을 때, 거기서 이제 조금씩, 어떻게 좀 더 확장해서 실력을, 기술을 더 이렇게 첨가시켜서 훈련을 시키죠.
마찬가지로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기본 자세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이게 신앙이 성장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성장하는 신앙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요? 기본 자세가 잘 되어 있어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정말로 이 시대의 교회가 정말로 세상 속에 기대가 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본 자세, 신앙의 기본 자세를 잘 갖추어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말로 세 가지의 신앙의 기본 자세에 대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는데, 먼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신앙심을 갖고 있어야 될 것이냐라는 거예요. 오늘 이 유다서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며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믿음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많은 신들은 다 어떻습니까? 하나입니까? 세상에 많은 우상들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의 그 신들을 보면 하나의 신이 아니에요. 언제나 엄청난 많은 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이제 저희 어머니가 우리 집을 이렇게 이제 보살펴 오면서 이렇게 하지 뭐 고사도 지내고 정화수도 떠나서 이렇게 기도도 드리고 또 시식 때마다 고사떡을 만들어서 굴뚝에다 갖다 놓고 부엌에다 갖다 놓고 화장실에 갖다 놓고 장독대에다 갖다 놓고 이렇게 떡을 갖다 놓습니다. 왜요? 그 모든 것 속에 신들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신들에게 정말로 뭐요? 이 신 저 신 막 섬겨야 하는 정말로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우리 하나님은 뭐요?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그리고 그분은 정말로 우리의 인간의 머릿속에서 인간의 상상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아브라함이 왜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 가나안으로 가려고 했을까라는 거죠.
갈대아 우르 지역에는요, 신이 한 60여 개의 신이 존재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신을 섬기면서 사는 사람들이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살아왔어요. 그런데 거기서 이 아브라함이 누구를 만나게 돼요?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지금껏 자기가 섬겨왔던 그 신들이 아니라 새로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만난 아브라함이 그곳에서 동화되기가 쉬울까요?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뭐요? 너는 여기서 정말로 살기 어려우니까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물론 가는 그곳에도 뭐요? 다른 신들을 섬기는 민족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 갈대아 우르보다는 뭐요? 낫다라는 거죠. 갈대아 우르는 정말로 그 당시 중동 지역에서 가장 발전되어 있고 가장 큰 권력이 존재했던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는 뭐요? 견고해요. 하지만 이 가나안 지역은 뭐요? 그냥 소수민족들이 이렇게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면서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그렇게 정말 강력한 그런 어떤 군사력, 그리고 권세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더 거기 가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아가기에 더 유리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거로 보내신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렇게 홀로 하나이신 스스로 계신 하나님을 만난 아브라함이 정말로 자신의 신앙을 위해서 가나안으로 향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뭐야? 홀로 하나이신 그리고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의 새로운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가 확고한 홀로 하나이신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을 믿는 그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게 될 때 뭐야? 세상의 어떤 것에 흔들리지 아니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견고한 믿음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뭐야? 감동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슬람을 창시한 마호멧이 이 유다로 움직이기, 이스라엘로 움직이기, 그는 상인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다가 자기의 민족은 엄청난 많은 신을 섬기는데, 이 유다 민족, 이스라엘 민족들을 보니까 홀로 유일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뭐요? 이 마호멧도, 우리도 가서, 나도 가서 하나인 하나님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래서 뭘 만든 게 누구예요? 알라죠.
자, 이만큼 다른 사람에게 어떤 큰 영감을 줄 수 있고 강력한 도전을 줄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유일하신 하나님, 그리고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볼 때 우리는 뭐요? 다른 사람에게 영감을 줄 수 있고 도전을 줄 수 있고 또 뭐요? 감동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흔들리지 않는 유일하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스스로 계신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마음속에 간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 하나님은 절대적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면서 홀로이신 하나님이시고 또 우리 하나님은 그러면서 그에게 절대적 주권이 있다라는 거죠. 절대적 주권이라는 말이 뭘까요? 주권. 네, 주권은 우리가 국가적으로 보면 국가의 최종 의사를 결정할 수 있는 그런 힘, 권력, 이게 뭐야? 주권인 거예요. 자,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주권, 그러면 뭐야? 대한민국이라는 우리나라가 정말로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그 힘. 그러니까 우리는 주권 국가일까요? 주권 국가가 아닐까요? 우리나라는 주권 국가가 아니에요. 우리 스스로 우리 민족의 미래를 결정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누구에 매여 있어요? 미국이라는 나라에 매여 있어요. 그러니까 최종적인 우리나라 전쟁을 하면 최종적으로 누가 결정을 해요? 한미연합사에서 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마음대로 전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북한을 가서 북한 때려 쳐부고 싶어. 그렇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때려 쳐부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요? 최종적으로 우리의 의사를 결정할 수 있는 권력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권 국가가 그러니까 반주권 국가라고 <laughs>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뭐예요? 우리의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뭐요? 스스로 최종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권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는 게 뭐예요? 우리의 모든 의사를 결정할 수 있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도 뭐라고 얘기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만고전부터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하나님의 우리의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는 그 권력지 힘, 그것은 뭐요? 만고전부터 지금까지 우리들에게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결정할 수 있는 분은 누구? 하나님. 창세기 사도행전 4장 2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저희가 듣고 일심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가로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를 그 가운데 만유를 지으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제가 눈이 안 좋아서 제가 노트를 했는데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하나님은 뭐예요? 대주재이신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우리 이 땅의 모든 뜻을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대주재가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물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긴 했지만 그러나 우리의 앞길에 대한 모든 것들을 예정하시고 또 책임져 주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 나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만큼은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교회는 이렇게 통성 기도를 잘 안 하지만, 통성 기도를 할 때 보면 이제 통성 기도를 인도하시는 분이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우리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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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제 삼창하고 기도를 하죠. 여기서 왜 주여 삼창을 할까요? 그냥 만세 삼창하니까 주여도 삼창하는 걸까요? 주여 삼창하는 데에는 의미가 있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주여 삼창을 합니다. 다니엘서 9장 19절에 보면 이렇게 다니엘은 말하고 있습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들으시고 행하소서.
그러니까 다니엘은 기도할 때 뭐예요? 주여 들으소서. 그다음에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들으시고, 이거는 앞에 들으소서죠. 그다음에 뭐요? 주여 행하소서. 그러니까 주여 삼창하는 의미는 뭐요? 주여 할 때는 뭐요? 하나님 들어주세요. 또 주여 그럴 때는 뭐요? 주여 용서하소서. 그리고 주여 또 한 번 외칠 때는 뭐요? 주여 나에게 행하소서 라는 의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들으시고 용서하시고 우리의 기도대로 행하여 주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기도의 힘이 얼마나 큰 건지 몰라요. 우리 말이 씨앗 된다는 말이죠. 네, 말이 씨앗이 된다는 말은 뭐요? 말의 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말한 대로 되어진다는 거예요. 불교에 보면 관세음보살이라는 말을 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그러니까 나미야보탑을 관세음보살인데, 예, 나무는 귀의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부처에게 귀의하겠다. 그 다음에 뭐요? 관세음보살은 뭐요? 관은 볼관자고요. 세음, 세상의 소리. 그러니까 세상의 소리를 보고 듣고 하는 보살이 뭐예요? 관세음보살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의 사람들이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 뭐요? 부정적인 얘기를 듣고 그 부정스러운 말 그대로 행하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긍정적인 얘기를 하면 긍정적인 삶을 살게 만들어주는 보살이 누구요? 관세음보살인 거예요. 불교도 그런 신이 존재, 보살이 존재하는 것처럼 바로 오늘 우리 하나님은 뭐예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대로 행해 주시는 그 기도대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시죠. 자, 관세음보살은 세상에서 우리 어떻게 보면 사람의 머리에서 나온 그런 보살이지만 오늘 우리 하나님은 뭐야? 인간에게 스스로 찾아오셔서 나타나신, 그러니까 누구의 머리에 있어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 존재하셔서 우리에게 오셨고, 그리고 그 스스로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 박암교회가 이렇게 존재하게 된 의미는 뭘까요? 하나님이 함께해 주지 않았으면 정말로 박암교회가 존재하기 힘들어요. 재정이 있습니까? 그죠? 그렇다고 성도가 많습니까? 지금 도시교회가 우리가 한국의 교회가 1년에 한 600개 정도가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예, 새로 이제 막 목사 임직을 받고 막 개척을 하고 그래서 교회가 쫙 늘었다가, 근데 실제로 이게 교회 개척을 하다 보니까 잘 힘들어요. 자, 도시에서도 이렇게 힘들어서 문 닫는 교회가, 성도가 없어서 문 닫는 교회가 많은데, 그래도 우리 박암교회는 어때요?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35년, 36년째 지켜주시잖아요. 그죠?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정말 우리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냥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죠. 이곳을 향한 많은 사람들의 기도, 정말 우리 박암교회를 사랑하고 기도해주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이번에도 보면 이렇게 보면 어떻습니까? 정말 너무 멋있게 그냥 거의 올수리를 할 정도로 이렇게 교회를 싹 바꿔주신 그분들이 정말 어떻게 여기를 알았겠어요, 그죠? 기도해주는 분이 있었고 그 기도해주는 분이 그 봉사팀에게 이야기했고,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은 그 봉사팀 분들이 오셔서 감동을 받고 봉사해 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관심과 또 그들의 기도 덕분에 우리 박암교회가 비록 재정은 열악하고 또 성도는 없지만 그래도 존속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뭐예요? 그 많은 분들이 기도해주는 힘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정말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맙시다. 우리 정말 항상 긍정적으로 이야기하고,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시고 나의 삶 속에 놀라운 축복을 은혜를 복을 주실 거야 라는 그런 믿음을 갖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모여 어제부터 이제와 세세토록 우리 귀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지켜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실 줄 믿고 늘 강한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